송파인의 자존심입니다. 햄버거를 먹기 위해서 이쁘게 잘 해놨네. 요게 바로 트레비 분수랍니다. 파키스탄.
직방탈.
자, 여러분, 오늘은 롯데월드몰에 왔습니다. 아, 오늘 비가 와가지고 롯데월드몰에 오게 됐습니다. 롯데월드몰 온 김에 제가 숨은 곳 몇 곳, 저만 아는 숨은 몇 곳을 좀 소개를 시켜 드릴 건데, 타미야에서 이런 자동차 이런 것도 해놨네요. 야, 이거 어릴 때 진짜 많이 했던 건데, 타미야 이런 거 기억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거 블랙모터 막 이런 거. 야, 멋지게 잘 해놨습니다. 타미야. 미니카 있으신 분 여기 와서 한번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롯데몰은 역시나 사람이 많습니다. 야, 여러분, 여기 신기한 가게가 하나 생겼습니다. 간판이 저기 뭐지? 완두콩이야? 도너츠 가게라고 하는데, 야, 사람들 줄 서서 들어가는 거 보십시오. 야, 이런 도넛 가게인데 이게 뭔가 했더니만 도너츠입니다. 도너츠. 야, 특이한 저쪽에도 도너츠. 요런 느낌의 가게들이 좀 많이 생겼어요. 이것도 도너츠네. 도너츠 이렇게 매달아 놨습니다. 아니구나. <laughs> 픽션이 아니라 뭐라고 읽어야 될까 이거. 아무튼 요런 또 신기한 가게가 이쪽 메인에 생겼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롯데월드 타워에 공짜 전망대가 있다, 요거 영상 거기 올라가시면은 31층에 가시면은 공짜 전망대가 있어요. 거기를 가셔도 되고, 롯데월드몰은 한국의 자랑거리이자 송파인의 자존심입니다, 여러분. 여기도 좀 디자인 특이하게 해놨죠. 보시면 자, 이렇게 또 가운을 입으시고 시몬스 같은 느낌으로. 여러분, 게스가 우리한테는 많이 이제 잊혀진 브랜드가 됐는데 옛날에 인기 많았죠. 미국에 상장까지 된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게스 주식을 조금 사기도 했는데, 자, 여러분, 이쯤에 오니까 뭔가 햄버거 냄새가 슬슬 나는 게, 자, 여기였습니다. 고든 램지 버거 가게입니다. 와, 줄 쓴 거 보십시오. 이 햄버거 하나 먹기 위해서 줄을 엄청나게 섰습니다. 이 외국인들도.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격 같은 것도 나와 있습니다. 야, 사람들 줄 서서 있는 거 보십시오. 햄버거를 먹기 위해서 줄을 엄청나게 섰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 자, 그리고 롯데월드몰, 이제 여기가 이제 메인 입구인데, 이쪽이 메인 입구인데, 또 롯데월드몰의 또 상징 왕관이 있습니다. 왕관. 왕관 어디 갔어? 왕관이 없어지고 이런 몽클레어 팝업 스토어가 생겼습니다. 야, 이 몽클레어 매장인데, 야, 몽클레어에서 이렇게 멋진 게 나오는구나. 오, 여러분, 저 가운데 스키복 진짜 이쁘지 않습니까? 야, 이쁘게 잘 해놨네. 디자인이 너무 깔끔하네. 이거는 몽클레어 스키인가? 여러분, 제가 나왔습니다. 직방탈입니다. 야, 이렇게 멋진 이런 스토어도 해놨네요. 이런 데도 멋있습니다. 사이버틱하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망대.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여기 올라가셔서 한번 구경하셔도 되고, 제가 말한 그 31층이 저쪽입니다. 그래서 저쪽으로 입구, 저기 편의점 있는 세븐일레븐 편의점 입구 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제가 말한 공짜 전망대 가는 길이니까 글로 가셔도 돼요. 무려 엔젤리너스입니다. 가운데 여기 보시면은 빵도 팔고 있고, 야, 일단 신기한 건 엔젤리너스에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오, 아메리카노 5,000원짜리. 뭔가 좀 고급진 엔젤리너스인가 봐요. 엔젤리너스 좀 보기도 힘든데, 어우, 그냥 막 사람들이 엄청나죠. 딱 봐도. 비 올 때는 이런 지하 실내가 좋죠. 놀기도 좋고 따뜻하고. 자, 여기가 이제 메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광역버스 환승센터도 있고, 이 뒤로 가시면은 롯데월드몰, 그러니까 롯데월드 타워죠, 지하. 그래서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롯데월드로 이어지는 길이라서 이 길을 쭉 왔다 갔다 하시면서 구경하시면 됩니다. 자, 그 전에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어요. 여기 오시면은 여기가 사실 롯데공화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커피 같은 거 먹을 때 선택권이 없어요. 아까도 보셨지만 엔젤리너스 5,000원입니다. 근데 제가 알려드립니다. 이것도 팁입니다. 자, 저 잠실역 지하상가에 우리가 아는 흔한 커피들이 다 모여 있어요. 자, 여기가 잠실역 지하 쇼핑센터입니다. 요 밑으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지금도 이제 강남역 지하상가처럼, 자, 여기 오시면은 이런 파리바게뜨라든가, 자, 바로 저기입니다. 저기가 이제 커피 골목이에요. 저쪽에 가시면은 우리가 아는 브랜드 다 모여 있으니까 여기서 커피 한 잔씩 드시고 가면 됩니다. 자, 여러분, 저도 이제 메가커피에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데이에 100원 쿠폰을 주네요, 아메리카노를. 독도입니다, 독도. 야, 이 독도 모형 이렇게 해놓으셨네. 야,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여러분. 왼쪽으로 가면 롯데월드몰, 오른쪽으로 가면 롯데월드. 저희가 지금 롯데월드몰에서 출발을 이렇게 한 겁니다. 구경할 게 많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롯데백화점입니다. 롯데백화점 잠실점인데 여기 또 저기 특이한 게 있습니다. 그나저나 이건 뭐야? 뭐 이렇게 장사가 잘 돼? 엄청납니다. 여기 해외 브랜드 할인 매장 주민들 다 나오셔가지고 엄청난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외 브랜드 할인 매장 여러분 나와서 구경 한번 하십시오. 6,900원 아무거나 제발 묻지 마세요. 그건 그거고. 자, 여기가 이탈리아 로마에 있는 트레비 분수랍니다. 여러분 가보셨나요? 그대로 사이즈까지 똑같이 이렇게 해놨다고 합니다. 저는 뭐 트레비는 음료수로 탄산수만 좋아하긴 하는데 요게 바로 트레비 분수랍니다. 야, 멋집니다. 자, 트레비 분수는 이태리 로마에 있는 4대 명물 분수랍니다. 실물을 추구하여 그대로 만든 거, 이게 포인트죠.
뭐 이태리 갈 필요 없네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되겠네. 여기가 여러분 또 나름 젊은이의 또 메카 아니겠습니까? 아무래도 롯데월드가 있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쪽으로 많이 가고, 저도 초등학교 때 제가 관악구 봉천동에서 이제 학교를 다녔는데 관악초등학교 출신입니다. 제가 참고로 프로게이머 임요환 친구랑 또 제가 동창 아니겠습니까? 요한아, 직방탈 보면 댓글 한번 달아줘라. 아무튼 요 길로 가면은 롯데월드가 나오는데 가는 길에 좀 볼거리가 있어요. 오, 요거 지금 작품은 그 집 호두과자. 오, 이거 맛있겠다. 엄청 맛있게 해놨네. 야, 우리가 아는 호두과자랑 좀 7,000원에 12개. 야, 자, 여기 오시면 여러분 좀 특징이 이제 롯데월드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교복을 빌려주는 곳이 있습니다. 요런데, 이건 없던 건데 생겼네. 감성교복. 자, 여기 오니까 이제 슬슬 또 이렇게 롯데월드 광고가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롯데월드 언제 가보셨나요? 저는 언제 갔는지 기억도 안 나네. 자, 그리고 제가 또 추천시켜 드리는 바닥 가재집, 자, 월드 클랩 펍이라고 해가지고 빅가이즈 클랩이라고 나름 가성비가 있는 이런 50달러 정도에 이렇게 먹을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자, 이런 거. 제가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실제로 여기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수족관에 가재가 엄청나죠? 야, 여기 뭐 바이킹 스와프도 있기는 하는데, 자, 이런 데 오셔가지고 가재 한번 드십시오. 빅가이즈 클랩. 자, 슬슬 얼라 친구들이 보이는 게 롯데월드가 가까워져 있다는 뜻이겠죠. 이제 일본 이제 유명한 여배우들이, 배우분들도 계시고 뭐 가수도 계시고 이렇게 한국에 몰래 놀러 와가지고 롯데월드 와가지고 이렇게 교복 입고 사진 찍는 거, 여기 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교복 한번 빌려가지고 저기 엄마랑 딸이랑 이렇게 교복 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오, 외국인도 계십니다. 자, 여기 또 오시면은 고메 브릿지라고, 여기가 또 음식 같은, 얘가 약간 잠실에서도 약간 사이드에 있는 곳이어가지고 뭐 커피라든가, 이 집 커피 싸고 맛있습니다, 여러분. 강추하는 집입니다. 스핀스. 자동차 모양으로 된 버거집 군데군데 찾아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드시면 되는데, 자, 일단 이런 거 있다는 거 한번 보시고요. 롯데월드는 뭐니 뭐니 해도 겨울이 하이라이트죠. 겨울에 추울 때 실내에서 놀 수 있으니까. 로티아 로디 이렇게 또 롯데월드 어드벤처로 가는 길입니다. 오, 여기 오니까 사람은 별로 없어도 외국인들이 있으니까 또 느낌 납니다, 여러분. 일요일이라고 또 손도 흔들어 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Where are you from? 파키스탄. 오. 지금 어디서 일해요? 한국 어디서? 인천. 인천. 그렇구나. 네. 재밌게 놀다 가세요. 어우, 나도 그냥 흥겨우신 분들입니다. 파키스탄 분들이 흥겨우시네. 뭐 이런 재미가 있어야 또 일하면서. 제가 여러분 이쪽으로 오는 이유가 여기 이제 또 식당가를 소개하려고. 여기가 또 이제 또 맛있는 집들이 많습니다. 뭐 일단 그냥 브랜드 파는 건데 잘 모르는 곳이에요, 여기 사람들이. 야, 이거 뭡니까? 이거 샌드위치 가게구나. 뭔가 좀 되게 정통 영국 스타일 샌드위치, Earl of 샌드위치라고 읽어야 되나? 이렇게 전주비빔밥도 팔고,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말씀드린 곳이. 자, 이렇게 청년다방도 있고, 이런 데 오셔서 이런 거 드시면 좋아요. 청년다방은 여러분 통큰 옷장 떡볶이 이거 드셔야 돼요. 이게 무조건 제가 떡볶이 전문가입니다. 자칭. 요거 드시면 되고, 요런 가게가 이쪽에 오시면은 뭐 여러 군데 입점해 있으니까 되게 외졌죠? 외졌는데 먹을 만한 데가 좀 있어요. 요런 거 만두 가게도 있고요. 그리고 초계국수도 팔고 있고, 롯데리아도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쪽에 오셔가지고 드시면 되는데, 여기가 어드벤처 남문이군요. 자, 여러분, 여기가 이제 아이스링크입니다. 여기 아이스링크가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이름이 바뀌었는데, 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잠실 롯데월드입니다. 제가 부산 롯데월드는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자, 여기가 바로 아이스 가든입니다. 아이스 가든, 롯데월드 아이스링크 이름이 바뀐 거죠? 야, 사람들 되게 많다. 야, 구경만 해도 시원하네요. 자, 이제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직방탈.